안녕하세요, 한자입니다. 여러분들 바쁘니까 빠르게 얘기할게요. 아니, 이걸 왜 지금 생각했는지 모르겠는데 이걸 생각하신 분 진짜 상 줘야 합니다. 여러가지 편의성 패치를 많이 했는데 진짜 이 딱 두 가지가 사냥의 질을 바꿔놨습니다. 일반 몬스터 데미지 증가 하이퍼 스탯 추가와 하이퍼 스탯 프리셋, 그리고 펫 버프 6개로 증설. 아마 패치하고 메이플을 즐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만약 하이퍼 스탯에 일몬댐만 추가됐으면 여러가지 보스댐이나 방무도 찍어야 되고 쓸 때마다 1000만원씩 돈을 쓰면서 또 새로 찍고 해야 하기 때문에 일몬댐을 잘 찍지 않았을 것입니다. 근데 프리셋이 함께 나오면서 진짜 오직 사냥용 스탯을 찍을 수 있게 됐고 불편함도 사라졌습니다. 저는 일단 리부트에서 미션 중이라 리부트 캐릭을 들어가서 사냥용 하이퍼 스탯을 찍었습니다. 그냥 원래 찍어놨던 하이퍼 스탯이랑 데미지 비교를 해보니까 확실히 눈에 보일 만큼 일반 몬스터에게 들어가는 데미지가 늘어났습니다. 와, 와, 진짜 세지긴 했다. 더불어 사냥할 때 가장 짜증났던 것이 흐름이 끊기는 것이었습니다. 중간중간 쓸만한 스킬 써주면서 또 버프 써주면서 사냥할 때 그 잠깐 멈춰서 스킬 써주는 것이 굉장히 거슬리고 불편했는데 이제는 그냥 진짜 스무스하게 버프 쓰다가 끊기는 것 없이 사냥이 가능해졌습니다. 원래 사냥터 삑 one kill 나던 분들은 one kill 떠서 좋고, 원래 사냥터 3, 4kill 나던 분들은 2, 3kill 나서 좋고, 드메템 착용하면서 one kill 안 떠서 그냥 풀템 착용하고 사냥하던 분들은 몇몇 부위는 드롭템 착용하고 사냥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아졌습니다. 원래 one kill 뜨면서 템 좋으신 분들은 경험치 증가를 다 찍어서 경험치 더 먹어서 좋아졌습니다. 진짜 이 두 가지 패치는 고렙분들도 너무 좋지만 중저렙분들과 중저자본 유저분들에게도 너무 좋은 패치입니다. 진짜 사냥을 즐기시고 뇌빼기 사냥하면서 넷플릭스 보시는 분들에게도 최고의 패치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이렇게 좋은 패치를 해줬는데 지금 버닝필드에 버닝이 제대로 올라가지 않는 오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번에 썬데이 메이플이 이것입니다. 끝!